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훈앙입니다. 오늘에서 배드워즈입니다. 방금 말실수. 오늘 배드에서, 배드워즈에서 뭘 할 거냐면 바로 배드워즈에서 저는 오늘 활로만 이길 것입니다. 활. 활로만 이길 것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활로만 이기려면은 일단 클래식 가야겠죠? 자, 여기서 이제 클래식. 오케이, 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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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나다. 빠세, 빠세. 어? 하필이면 발사할 때 순간이동돼. 아하. 자, 일단 하면 바로 이렇게 째지게 만들고 일단. 와, 하필이면 이 검도 쓸 수가 없다니 이거 아주 어차는 일이구먼. 빨리 깨야 돼. 깡깡깡깡깡깡깡. 아, 이 소리. 야, 우리 팀 소리 뭐해? 자, 일단은 화살부터 하나 사줘야겠죠? 활로 이기니까. 오늘 활로 이기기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너무 궁금하다. 일단은 집안 생활만 할 순 없으니까. 야, 우리 팀 서림 뭐하냐? 우리 팀 서림 뭐하는 거지? 오히려 내가 뭐. 얘들아, 나 오늘 화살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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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늘 이거 안 뜨긴데? 어? 맞다. 아니, 이거 핵 아니야? 어떻게 상대팀 바로 우리 팀으로. 어? 아, 야, 잠깐만. 이거 용납할 수가 없다. 용납할 수 없어. 이거 핵이다. 핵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거 제가 처리해 가겠습니다. 미안하다, 친구야. 오케이. 나 가져간다. 그래. 아, 진짜 처음부터 망하게! 여러분들, 방금은 죄송합니다. 자, 어, 지금부터 활로 한번 시작해볼 건데. 아, 맞다. 아, 죽어가지고.
죽어가지고 화살이 없어. 여러분들 방금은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갑작스럽게 친구가 들이닥쳐가지고 죄송합니다. 너무. 앞으로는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 화살로 하기만 했는데 갑자기 우리 팀에 친구 한 명이 본격적으로 나타나. 어, 잠깐만. 네, 화살. 어? 화살이, 화살 잘 막다 뛰는지. 오케이, 가봅시다. 어, 뭐야? 어, 어! 어? 지금 뭐 한 거죠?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 어, 뭐야? 네, 누구보다 빠르게 막아버리기. 화살 한번 사주고. 오, 진짜. 아, 뭐야? 아, 근데 석궁도 괜찮아요, 전. 어, 뭐야? 어, 어, 뭐야? 나 두 개. 방금은 제 동생 목소리였습니다. 어, 뭐야? 어? 아, 왜 렉이 걸리는 거야? 방금은 렉 걸려서 멈췄어요, 여러분들. 뭔 소리야? 뭔 소리지? 어? 아, 어떻게 저걸 못 맞춰? 오케이! 저 아무것도 못하고. 야, 이거 그냥 갑옷 아니기 챌린지랑 같은데 지금 갑옷을 안 입었어. 아, 그러면 일단 갑옷부터 입어주겠습니다. 이거 화살로 이기기 해야 돼가지고 지금 뭐가 많이 부족합니다. 아, 안 돼. 이러다가 게임 실패하고 말 거야. 자, 빨리, 빠르게. 난 누구보다 빠르게 돌진합시다. 마세이. 포세이돈. 자, 전 친구들, 어? 아니, 여러분들. 어떻게, 지금 봐봐요. 시간이 딱 사 분 됐는데, 우리 팀에 다이아 갑옷 입은 친구가 있는데.
나 두 개. 어. 아, 조카가 방금 또 말하기에 제 조카가 있거든요. 제 조카가 아직 아홉 살이란 말이에요. 자, 아홉 살이라서 지금, 지금 고모부도 와 있어. 고모부도 와 있어서 지금 아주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목소리 들리시는 분도 있고 안 들리시는 분도 있는데, 저기서 들리는, 여기 제 채널에서 들리는 목소리는 다 고모부랑 숙모, 아니, 고모부랑 이런 사람입니다. 저의 고모부, 고모부, 고모부. 저거 화살로 맞춰야 돼. 오케이. 아, 이건 뭐죠? 이건 또 맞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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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제, 아, 잠깐만요. 이거 양, 있음바. 화살이 없습니다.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화살 구해와야 돼. 누군가 저거 깎아놓은 거 보고 가져갈 수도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우리 팀 언제 이렇게 성장했대? 와우. 이런 성장 발동? 어? 누가 또 안 나온 거 같지? 아니지? 어? 뭐가 나온 거야? 나도 보고 싶어. 못 보구만요. 아하하. 으쭈, 으쭈, 으쭈. 오케이. 이걸 맞춰?
방금은 저 핸드폰이 배터리가 없어서 생긴 거입니다. 빨리 충전을 해야겠네요. 하지만 지금은 영상을 찍고 있어갖고 충전을 못합니다. 어, 이걸 안 맞아? 아, 아니. 아, 잠깐만. 여섯 개 남았어. 아, 진짜 오케이. 아니. 나니? 이야, 잠깐만. 가디언이, 예? 잠깐만요. 저 통 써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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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아! 야, 칼을 못 쓰니까 진짜 너무 답답한데? 아, 여기 뭐 있다 했어, 여기. 해적, 아, 해적 대비서 친구, 백네. 남은 친구, 오늘은 이렇게 지게 되었습니다. 아깝다. 봐봐요, 여기. 아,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대였는데 져버렸습니다. 어, 뭐야. 오잉. 아니, 그리고 상점으로 안 가져! 아, 짜증나. 오늘은 실패입니다. 야, 근데 우리 팀 애들 잘하긴 잘하네. 안전대 떨어질 위험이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오늘 인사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